그냥 제 삶이 초심을 잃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고, 어, 꿈꿨던 것을 계속 쫓아서 처음에 바라봤던 무지개를 계속 쫓아가는 과정에서 스스로 많은 것을 배우고 그 배운 것을 또 같은 방향으로 쫓아오는 후배들한테 잘 나눠주고 공유하고 같이 느끼고, 어, 기쁨을 나누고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. 그게 최종 목표죠. 저희 작년부터, 어, 주로 요즘 하는 공연은 그 비대면 공연이에요. 그 온라인 콘서트. 그래서 저희 그 연주자들이 모여서 공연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, 어, 송출해서 또 공연을 보시는 분들하고 채팅창을 통해서 이렇게 서로 양방향 간에 공감도 하면서 그런 온라인 콘서트를 많이 하고 있고요. 올해는 큰 공연장에서의 공연도 좀 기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저희 예술단에서는요. 저희 비대면 음악회를 처음 시작할 때는 걱정이 굉장히 많았어요. 한빛예술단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다 시각장애인들이잖아요. 그래서 어떤 연주의 그 완성도 면에서 조금 이렇게, 어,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이 이제 온라인 콘서트를 하면은 그게 좀 많이 이렇게 티가 난다 그러죠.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사실은 걱정이 돼서 완성도 면에 더 신경 쓰면서 연습을 좀 많이 했는데, 그 덕분에 단원들 기량도 좀 많이 늘고, 그리고 저희 오케스트라 전체적인 연주 그 완성도도 좀 많이 올라가고, 결국은 그 코로나가 계기가 돼서 온라인 콘서트를 하는 과정에서 저희들 실력, 실력이 좀 늘었다고 볼 수 있죠. 또 가끔 좀 이렇게 게으름 부리고 싶을 때는 뭐 저한테 안 좋은 얘기한 사람들 있죠. 뭐 너가 어, 해서 뭐 그 가능성이 있겠냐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좀 절망을 줬던 그런 말들을 더 떠올리면 어, 더 이를 악물게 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 말들, 사람들이 저한테 했던 말들을 또 칭찬이나 격려의 말이나 아니면 또, 또 실망을 줬던 말들을 그때그때 적절하게 떠올리면서 저를 위로하기도 하고 채찍질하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암에 걸려서 이제 막 말기암 때문에 그렇게 늘 눈물로 지내시던 분들도 음악을 들으면서 암이 다 낫는 것 같다고 저 손 붙잡고 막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런 것들, 그런 장면들은 잊혀지지가 않아요. 아, 그래서 제가 음악가로서 그래도 이 세상에 쓰임 받을 때가 있구나 하는 것을 그럴 때 참 많이 느낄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이 좋았던 것 같고요. 힘든 거는 그렇죠. 뭐 늘 편견의 벽에 부딪힌다든지 그런 것들. 그건데 그런 것들은 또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또 자꾸 바꿔보도록 애를 써야죠. 그게 제가 장애를 가지고 또 열심히 어, 살아가는 장애인 음악가로서의 어떤 사회에 대한 어떤 역할이기도 하잖아요. 음악 자체가 좋아요, 사실은. 제가 어, 한 번씩 뭐 주기적으로 병처럼 생기는 현상인데 밤에 음악 듣다가 날을 새요. 그렇게 좋은 음악에 한번 푹 담그고 나오면 어, 세상에 찌든 때들 그런 것들이 사우나에서 축 빠지듯이 그렇게 되고 다시 음악에 대한 열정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열정만큼 중요한 재능은 없다고 생각해요. 음악은 사실은 굉장히 주관적이에요. 같은 곡을 들, 들을 때도 어, 사람에 따라서 떠오르는 게 다 다르거든요. 어떤 같은 작곡가의 곡을 연주하더라도 연주자마다 색깔을 입힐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단순한 선율을 하더라도 어, 김종훈이라는 바이올리니스트가 하는 선율은 뭔가가 다르다. 뭔가 마음이 더 움직여진다. 어, 그런 음악을 했으면 좋겠어요.